네, 의제가 채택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의장 자격으로 에이아이와 국제평화 안보라는 글로벌 의제로 공개 토의를 주재했는데요.
평화와 안보 유지, 에이아이와 국제 평화 안보입니다.
유엔 안보리는 열다섯 개 이사국이 한 달씩 돌아가면서 의장국을 맡습니다. 하지만 한국 정상이 유엔 안보리 공개 토의를 주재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어, 안보리 회의장에 함께하신 유엔 사무총장님, 그리고 각국 대통령님, 총리님, 그리고 고위급 대표들을 환영합니다.
각국 정상들이 대한민국 정상에게 감사를 표시하고 있네요.
Thank you, Mister President. Uh, I wish to begin by congratulating the Republic of Korea for convening this important meeting of the Security Council on Artificial Intelligence and uh, International Peace and Security.
네, 의장님 감사드립니다. 저는 우선 대한민국에게 이 중요한 회의를 이끌게 된 바에 대해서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Open debate at a decisive moment for global
대한민국에 감사드립니다. 이
다음은 이재명 대통령 모두 발언입니다.
똑같은 칼도 요리사에게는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 훌륭한 도구지만 강도에게는 그저 남을 해치는 위협적인 무기입니다. 우리 앞에 새끼 호랑이는 우리를 잡아먹을 사나운 맹수가 될 수도 있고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나오는 사랑스러운 더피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는 지식과 정보 처리 전 과정에서 가장 파괴적 혁신을 가져올 발명품이고 심지어 스스로 인간처럼 판단과 결정까지 내릴 수도 있습니다.
정말 쉴 틈 없이 열일하시는 대한민국 대통령님을 응원합니다.